안녕하세요. 건강맑음입니다. 포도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탱글탱글한 알맹이를 먹고 나면 남는 초록색 줄기들 혹시 그냥 버리고 계신가요? 그 줄기, 그러니까 포도가지에 몸에 좋은 성분이 꽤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포도가지의 성분과 효능, 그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포도 세척법과 보관법까지 차분하게 하나씩 짚어보려 합니다. 편하게 듣고 따라오세요. 포도가지, 왜 주목해야 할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포도를 먹을 때 포도알만 먹고 나머지는 다 버리잖아요. 하지만 그 줄기 부분에 항산화 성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농식품 관련 국제학술지들에서는 포도가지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함량이 포도 껍질보다 높고 항산화 활성이 껍질보다 약 십오 퍼센트, 과육보다는 세네 배 이상 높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레스베라트롤, 플라보노이드, 탄닌 같은 항산화 성분이 줄기 부분에 집중돼 있어 세포 손상 억제나 노화 방지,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건강식품으로 먹는 포도씨보다도 줄기의 폴리페놀 농도가 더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레스베라트롤은 와인에도 들어있는 성분인데요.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즉, 우리가 그동안 쓸모없다고 생각했던 포도 줄기는 사실 자연이 준 항산화 보물 창고일지도 모릅니다. 포도가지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은 포도가지를 어떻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먹을 수는 있어도 진짜 맛있어요? 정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줄기 그대로는 맛이 없습니다. 질기고 떫고 식감도 별로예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차로 우려 마시는 방식입니다. 가지째로 바로 끓여 드시는 방법은 영양소가 파괴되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아요. 뜨거운 물에 우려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포도가지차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 포도가지를 깨끗이 씻습니다. 이. 바짝 말린 후 티백에 소분하여 보관합니다. 삼. 뜨거운 물에 십 분 정도 우려내면 끝. 은은하게 떫은 맛이 감도는 이 차는 몸의 염증을 제거하여 몸속을 정화하고 부종을 완화해주는 데 도움이 되며 항산화 성분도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한의학에서는 혈을 맑게 하고 독소를 내리는 작용이 있다고도 전해집니다.
포도는 깨끗이 어떻게 씻어야 할까요? 그렇다면 이 몸에 좋은 포도, 어떻게 씻어야 안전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포도는 껍질째 먹는 과일이라 세척법이 무척 중요합니다. 겉에 보이지 않는 잔류농약이나 먼지, 미세한 이물질들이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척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일 단계 식초물에 담그기. 물 일 리터에 식초 두 큰술을 넣고 오 분 정도 담가둡니다. 산성 성분이 잔류농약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단계 베이킹소다로 문질러주기. 깨끗한 물에 베이킹소다 반 스푼을 녹이고 포도를 살살 문질러가며 삼 분간 담가주세요. 삼 단계 흐르는 물로 충분히 헹구기. 마지막엔 흐르는 물로 여러 번 헹구어 마무리합니다. 포도 오래도록 신선하게 보관하려면 이번에는 포도 보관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포도는 수분이 풍부한 과일이라 보관이 까다로운 편입니다. 특히 껍질이 얇고 쉽게 터지기 때문에 잘못 보관하면 물러지거나 곰팡이가 생기기 쉽고 금세 신선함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보관할 땐 다음 사항을 기억해 주세요. 이 주까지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 절대 미리 씻지 말 것. 포도는 껍질 사이에 미세한 수분이 남으면 냉장고 안에서 곰팡이 발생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먹기 전까지는 절대 씻지 말고 건조한 상태로 보관해야 합니다. 이. 줄기에서 떼지 말고 보관, 상한 포도알은 제거. 포도알을 줄기에서 모두 떼어내면 껍질이 얇아져서 수분 증발이 빨라지고 쉽게 상합니다. 줄기째 그대로 보관하면 수분 손실이 줄어들고 변질 속도도 느려집니다. 단, 이미 무른 거나 곰팡이가 쓴 포도알들은 반드시 제거해주세요. 삼. 키친타월, 밀폐 용기 사용. 밀폐 용기나 지퍼백 바닥에 키친타월을 깔고 포도 송이를 그대로 얹은 뒤 밀폐해서 냉장고 야채칸에 넣어주세요. 키친타월은 수분을 흡수해 곰팡이 발생을 막고 밀폐 용기는 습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사. 너무 눌리거나 겹쳐 담지 않기. 포도알이 눌리면 껍질이 터지면서 부패가 빨라져요. 넓은 용기에 담아 겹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오. 십 일에서 이 주 이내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보관해도 이 주 이내에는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보관 기간이 길어질수록 당분이 줄고 향도 약해지기 때문이에요. 단, 세척은 반드시 먹기 직전에 하셔야 해요. 미리 씻으면 수분이 남아서 곰팡이 발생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흔히 버려왔던 포도가지에 담긴 과학적인 건강 가치와 그걸 좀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포도를 바라보게 되셨을지도 모르겠네요.
자연은 때로 가장 작고 평범한 것 안에 커다란 지혜를 담아두곤 하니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곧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